자, 백사이드가 제일 안 되는 부분은 요 등분이 문제야. 지금 요렇게 거의 일자잖아. 이렇게 사선으로 가야 되겠지? 자, 그 부분이 요렇게 됐더라고 하면은, 자, 요렇게 됐다라고 하면 네가 하기가 훨씬 편했겠지. 자, 그러면 이 부분부터 자, 똑같이 갈 거고 가운데랑. 자, 은지씨 이리 와서 보세요. 자, 그대로 첫 부분은 그대로 갈 거고 쭉 섹션과 일치하게. 자, 그 다음은 맞춰서 어떻게 하라 그랬을까? 바깥쪽으로 살짝 당겨서 안쪽을 채우라 그랬어. 자, 안쪽 어디를 채워? 자, 머리카락 있는 쪽을 채워야 되겠지? 여기 없는 쪽은 채우지 말라는 얘기야. 자, 그대로 가. 뺐어. 살짝 옆으로 당겨서 채우고, 채우고, 그대로 끝. 자, 초록색도 똑같이. 여기도 같이. 자, 밖으로 당겨서 같이. 자, 섹션과 똑같은 각도로 이루어지면은 문제될 게 없다라는 얘기지. 자, 왔어. 양쪽 비어있지? 바깥쪽으로 당겨서 채우고, 당겨서 채우고, 이렇게 살짝 오른쪽으로 당겨서 돌려주면 안쪽이 다 채워질 수 있다라는 얘기. 자, 보이는 위치. 자, 여기는 마지막이니 각도를 들어도 무방하다. 자, 여기를 만약에 각도를 내리게 되면 여기가 공간이 뜨겠지. 그래서 각도 들어서 빈 부분 채워야 되지. 오른쪽으로 살짝 당기면서 돌리고, 오른쪽으로 살짝 당기면서 돌리고. 자, 끝 다 왔으면 그대로. 자, 됐어. 그러면 이쪽 부분이 가야 되겠지. 자, 이 부분은 처음은 어떻게? 여기 각도랑 똑같이. 자, 일 센티미터에서 등분의 각도와 일치하게 떠주게 되면은 이 부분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다고 했어. 자, 똑같이 섹션과 일치하게 머리는 빗어줄 거고, 자, 손가락이 머리카락을 잡았을 때 손가락 위치가 로드와 저기 섹션과 일치하면 로드와 섹션이 일치하게 된다는 거. 각도는 구십 도 당연히 들어줘야 되고, 자, 그대로 채웠어요. 한 발짝 멀리서 보고 밴드 끼우고, 그 다음은 자, 여기랑 맞추라 그랬지? 마지막 파란색 섹션과 일치하게. 처음에는 위치가 없다고 그랬어. 두 번째부터. 자, 그 다음 섹션의 중간 위치, 섹션 길이의 중간에 머리 끝이 오게 해서 자기 중심도 똑같이 맞추고, 섹션과 손가락이 평행이면 로드와도 평행이라 그랬어. 그러면 자, 그대로 사선으로 잡았을 때 위에 로드와 손가락이 평행이게 만들어주고 그대로 만들어서 들어가기. 그러면 섹션과 평행이기 때문에 로드와 같이 평행선으로 그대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자, 똑같이 그대로. 그러면 보여지는 위치에 또 밴드를 끼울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똑같이 밴드 밑에서 영 점 오만큼 떠서 노란색 섹션에 맞추기, 맞추기. 그 다음 또 섹션 길이와 중심에다가 머리끝 오게 해서 똑같이 그대로 자기 중심과 맞춰서 로드와 손가락이 평행이면 자, 같이 로드를 놨을 때도 평행이다. 감을 때 그대로 평행선. 그러면 똑같이 들어가면 로드 중간이 제일 먼저 닿을 거야. 이 부분이 두피에 제일 먼저 닿을 거라는 얘기지. 그러면 똑같이 신경을 쓰지 않아도 위치가 맞춰지게 되고, 자, 또 역시 같은 방법으로 섹션 뜨고, 자, 중심, 머리끝 그대로 오세요. 항상 어느 위치든지 자, 섹션과 손가락이 평행이거나 로드가 손가락과 평행이면 자, 그 다음 들어가는 로드는 위에 로드와 평행일 수밖에 없다. 똑같이 로드 중심이 먼저 두피에 닿고 그대로 보여지는 위치에다 밴드 끼우기. 그 다음도 마찬가지.
자, 중간, 머리끝. 자기 중심도 맞췄을 때 똑같이. 자, 로드와 손가락이 평행. 자, 들어가는 로드도 평행. 그러면 어디 볼 거 없이 그냥 위에 로드만 보고 감아. 그대로. 위에 로드와 똑같이 나란히. 그 다음 그대로 빨간색에 맞춰서 그대로 들어갈 거죠. 자, 그러면 뒤에 맞춰서 백사이드를 말면 백사이드가 잘 되겠지? 그러면 앞사이드도 잘 된다라고 알고 있으면 돼. 자, 똑같이 그대로 끼워줄 거고, 자, 아까 등분을 고쳤기 때문에 그대로 같은 각도가 이어졌겠지? 그래서 여기는 자, 신경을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맞아서 들어간다는 거. 그러면 자, 어떻게 나오냐면, 자, 이 부분을 신경을 쓰지 않아도 뜨지 않는다는 얘기야. 그대로 등분 흐름대로 이어졌겠지. 그러면 이제 이 부분은 여기에 맞춰서 감으면 간단하다는 거. 자, 다시.